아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저는 지금 아 이번에는 제가 할 일이 이 논산에, 아 근데 사실 뭐 라면만 부셔 먹어봤지 기업들을 한번 부셔 먹어볼랍니다. 이번에도 그런 의미에서 첫 번째 기업, 너도 나도 먹기 좋은 초일류 식문화 두리두리 기업에 왔습니다. 여기서 뭐 하냐고요? 몰라요. 나도 일단 가봐야죠 뭐. 가보시죠. 가자고! 오, 와, 와, 이게 뭐야? 대박! 어, 진짜 먹는 식문화 기업이라든지, 와. 저랑 거리가 있는 것 같아요. 다 진짜 살 빼는 것들이야 다. 아니 이게 끼니 대용, 식사 대용인데 그냥 식사 한 끼를 드시지 왜 이런 걸.
네, 그 공, 곡물을 이용해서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그 식사 대용식 제품들을 만들어서 이렇게 다양하게 지금 제품화를 한 겁니다.
어?
그래서 간, 아, 이 회사 <laughs> 저, 저 부사장입니다.
아 그래요? 아 근데 죄송한데 누구신데요? 예, 예.
김희철입니다. 아, 예.
아, 어쩐지 여기랑 너무 안 어울리게 정장을 입고 계셔가지고.
<laughs> 예, 예, 예.
그러면 여기 회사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일단은.
어, 주식회사 두리두리는 천구백구십팔 년도 설립이 된 회사고요.
네.
지금 이제 이십사 년 된 회사인데, 곡물을 이용을 해서 그걸 가공을 해서 간편 식사 대용식을 만드는 그런 그 사업을 하고 있고,
아무나 들어가서 구경을 해볼 수 있나요?
그렇게는 안 되죠. 그게 이제 철저 위생 관리를 하기 때문에 아무나 들어갈 수는 없고, 필요한 경우에는 이제 이런 그 위생 처리를 다 한 다음에 관계자만 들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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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굉장히 필요합니다.
네.
예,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예, 예, 예.
<laughs> 화이팅!
아유, <laughs>
<laughs>
첫 공정부터 들어가겠습니다.
오, 저 이런 데 너무 좋아요. 아니 근데 이거 원래 새 거 아니에요?
새 거여도 안에 혹시라도 있을 만한 이물을 제어하기 위해서 지금 거쳐야 되는 작업이고요.
아, 오, 장난 아니네요.
예, 예.
저는 사실 새 팬티로 안 빨아입고 그냥 입거든요.
아이, 그러면 안 되죠.
<laughs> 어, 여기 놓고 있다, 놓고 있다, 놓고 있다.
어, 이거는 저희 다이어트에 좋다는 원료를 교반해서 이제 들어가는 겁니다. 저희 이제 다이어트에 좋습니다, 보통.
이게 사실 식사 대용으로 배고플 때 먹는 거잖아요.
네, 그쵸.
배고프다고 한 끼 열 개씩 먹으면 뭐, 아이고, 그러면 말도 안 돼요?
아이고, 그러면, 네.
에이. 어머머머머머, 어머, 안녕하세요. 이야. 그러면은 저도 한번 해볼까요? 오늘 날짜만 확인하면 되는 거죠? 자, 갑니다, 갑니다. 와, 이거 생각보다 빠르네. <laughs> 자, 이거 모아드려야 된다니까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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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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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, 잠깐만, 얘네들 좀 멈춰봐요. 너무 빠른데?
아, 못 멈춰요.
아, 못 멈춰요?
자동화인데 어떻게 멈춰요?
아유, 아유. 아, 이거 힘드네. 선배님, 저 이렇게 밀리다가 잘리는 거 아니에요? 안 잘려요? 어, 이거 진짜 빨라. 좀 도와주세요. 도와, 어머, 좀 도와주세요. 응, 진짜, 진짜. 아, 이거 하긴 하는데, 어, 어, 에?
잘리실 것 같은데, 잘려야 될 것 같은데요. 예, 나와주세요, 나와주세요. 얼른, 얼른 나와주세요.
어, 아유.
아, 얼른 가.
선생님, 저 잘리는 거예요?
사업사분, 사업사분.